아가페선교협의회 김지혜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덥죠? 시원해요? 제가 여기 와서 앉아있는데 땀이 줄줄줄줄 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옛날에 제가 젊었을 때, 유년부 주일학교 부장했을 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름 성경학교. 그때 젊었을 때 어린이들을 그래도 300명 갖다 놓고 주일날 이렇게 여름 성경학교도 하고 했을 때 땀 많이 흘리고 그때는 에어컨도 없을 때예요. 근데 그때가 너무나 행복했던 것 같아요. 자, 이 교회 기도원에 오니까 여기 표를 봤어요. 표를 보니까 편안하며 건건히 어떻게 해요? 서가는 교회 기도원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하게 지키며 말씀을 가르치고 그 다음에 흥하게 만들어서 절대로 우리 아까 말씀 전도하신 김수영 목사님처럼 이단으로 절대 빠져나가지 않도록 이 교회 기도원이 이제 이 지역에서 많은 빛과 같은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돼요. 그래서 제가 격려하고 싶은 거는 지금까지 여기 이 이전하면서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시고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사무엘상 7장 12절에 보니까 에벤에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이곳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또 13절 보니까 우리 하나님의 손, 여호와의 손이 우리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절대로 블레셋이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여호와의 손이 막았다 그랬습니다. 그래요. 우리는 이 기도원이, 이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성령이 충만하다면 마귀가 얼씬도 하지 못하고 이 지역의 마귀는 아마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다 때려잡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역의 더러운 마귀, 악한 원수 마귀, 전부 기도원을 방해하는 악한 영들 예수 이름으로 결박 음부에 끌어갈지어다. 음부에 끌어갈지어다. 그래서 이 기도원이 교회가 굳건한 반석 위에 서가시기를 부족한 종이 격려도 하고, 근데 사람의 그 같은 일을 당해보지 않으면 잘 몰라요. 저도 제가 경기도 광주에 주님 제일교회 성종이지만 그곳에 와서 제가 교회를 두 번이나 개척을 했습니다. 같은 자리에서. 근데 그 개척하면서 아무도 없는 그곳에 와서 진짜 눈물 흘리고 아무도 아는 데도 없는데 주님이 인도해서 그곳에 와가지고 처음에 교회를 18년 전에 와가지고 지었습니다. 그러다가 한 5년 정도 되니까 교인들이 많아지면서 그때는 그때 그 정도 평수밖에 못 지었어요. 근데 이제 다시 오수 물량이 나오면서 1년 안에 안 지면은 그 오수 물량 이런 게 다 없어지고 다시 교회를 허물고 지금 있는 교회를 단단하게 세웠습니다. 그 다 누가 했냐면은 하나님이 하신 거고 우리를 도구로 사용했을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정경순 목사님이 이곳에 이전을 해왔지만 살아계신 그분이 막아주신다면은, 손을 잡아주신다면은 절대로 악한 원수마귀가 얼씬도 하지 못하고 수많은 영혼들이 이곳에 와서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복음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고 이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곳에서 임하며 또 이곳에 교회와 기도원을 세워주신 목적은 영혼을 살리려고 세워주셨어요. 목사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끝까지 블레셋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오직 여호와의 손이 막아주셔야만 되고 그 기도가 눈물 기도 흘릴 때 그분은 우리 목사님과 함께해 주시고 이곳에 들어오는 모든 영혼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또 이 지역에서 어디 소문나는 교회 기도원이 되어서 이곳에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는 우리 정경순 목사님 기도원이 되었으면, 교회가 되었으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목사님 여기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기도하시고 눈물 흘리고 또 알게 모르게 우리가 다 알지 못하지만 그만한 애로사항이 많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만 믿고 의지했기 때문에 이곳에 와서 또 교회를 이전할 수 있고 또 이곳에 와서 눈물들에 기도할 때 그분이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요. 이 성경이 사무엘상 7장 3절에 보면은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를 섬기려거든 이방 신과 아스바롯을 취하여 버리라고 그랬어요. 그래야 여호와를 전심으로 섬긴다 그랬습니다. 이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이 안에 또 가지가지 밖에서 역사하는 제단을 방해하는 악한 원수마귀는 예수 이름으로 결박 음부에 끌어갈지어다. 이 안에 오는 모든 하나님의 양무리들을 우리 목사님이 잘 지켜내서 부름마귀 악한 원수마귀 병들고 지치고 힘들고 또 넘어지고 쓰러지고 영적으로 하는 그 영혼들을 품어주고 그 양들을 잘 지켜나갈 때 하나님께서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주실 겁니다. 목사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실 겁니다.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칩니다. 도와주신 하나님 주님께 너무 감사합니다.